삼 차 세계대전이 어떤 무기로 치러질지 모른다. 하지만 사 차 세계대전은 아마 몽둥이와 돌로 싸우게 될 것이다. 알로이스 이를마이어라는 독일 사람이 있다. 그는 점쟁이였고 우물파기 전문가였다. 알로이스 이를마이어는 일 차 세계대전 참전용사로서 참전 당시 러시아 동부 전선의 참호에서 산채로 땅에 묻히게 되었다. 그러나 그는 죽지 않고 간신히 발굴된 후 미래를 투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다고 한다. 특이한 능력 때문에 그는 순식간에 유명해졌고 경찰의 범죄 수사에까지 불려다니며 도움을 주곤 했다. 알로이스 이를마이어가 유명해지자 사기꾼이라는 모함에 시달리며 급기야 법정에서 재판까지 받는 일이 생겼는데 그는 법정에서 자신의 예지 능력을 공개적으로 증명함으로써 혐의 없음으로 풀려나왔다. 그 사건 이후 그는 더욱더 유명해졌다. 그가 법정에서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는 스토리는 이렇다. 판사가 물었다. 당신이 사기꾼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예지 능력은 과학적으로 검증이 불가능합니다. 이를 증명할 방법이 있겠습니까? 알로이스 이를마이어는 판사의 사모님이 법정에 있기 바로 전에 있던 행적들을 나열한 뒤에 확인해보라고 말했다. 판사와 방청객들은 확인 후 모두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가 말한 것이 모두 일치하였기에 법정에서 혐의 없음으로 풀려나게 된다. 이건 공식 재판 기록이 있는 사건이다. 뿐만 아니라 알로이스 이를마이어는 자신의 사망 연도도 예언했는데 이 또한 적중했다고 한다. 또한 그가 죽기 얼마 전 유럽의 미래에 대해 예언을 하였는데 러시아의 전쟁과 삼 차 대전을 예언을 해서 충격을 주고 있는 상황이다. 유럽의 참혹한 미래에 대한 그의 예언을 직접 들어보자. 세 번째 서열의 권력자가 암살을 당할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아베 총리가 피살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일본이 지디피상 삼 위에 위치한 강대국이기에 예언이 맞았다는 예측이 어느 정도 성립된다. 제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함을 예언하였고 그 시작을 러시아가 끊을 것이라고 하였다. 전쟁은 늦은 여름에서 가을에 시작된다고 하였다. 실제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였으며 구월 이십일일 동원령을 발표하여 본격적인 전면전에 들어갔다. 제삼 차 세계대전은 핵전쟁이 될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패배할 것이 유력해지면서 러시아가 최후의 수단으로 핵무기를 사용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으며 실제 핵무기를 조종하는 가방인 재개트를 들고 다니는 러시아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의 모습이 종종 확인되었다. 전쟁은 황금도시가 파괴될 때 이 모든 것이 시작된다. 황금도시는 곡창지대로 유명한 우크라이나를 뜻하며 이미 러시아에 의해 일정 부분 파괴되었다. 발칸 반도가 불에 타면서 본격적인 전쟁의 서막이 열린다. 우크라이나가 만약 러시아에 투항하게 되면 발칸 반도 근처에 있는 몰도바가 이 대전쟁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예측이 가능해진다. 비행기가 온 하늘을 뒤덮자 노란색 먼지들이 비오듯이 쏟아진다고 하였다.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 측이 이미 사용 중인 백린탄으로 예측이 가능하다. 노란색 먼지는 러시아군이 애용했던 생화학 무기인 노란 비를 지칭할 가능성도 높다. 독일의 라인강에선 모든 것을 집어삼키려는 반달이 보인다고 하였다. 미국의 큰 도시가 로켓들로 인해 파괴된다고 하였다. 이 전쟁은 중동으로도 번지고 전 세계가 휘말릴 것이며 독일, 체코, 슬로바키아, 헝가리, 루마니아 일부가 사막으로 변한다고 하였다. 지진이 일어나고 큰 섬의 반이 침수된다고 하였다. 세계의 큰 도시가 무너진다고 하였다. 러시아는 내전으로 인해 길거리 시체가 너무 많아 처리가 불가능한 지경에 이른다고 하였다. 바다에 인접한 국가들은 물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며 기후도 바뀌어 일월에 모기가 기승을 부릴 것이라고 했다. 이런 와중 어느 날 칠십이 시간 동안 어둠이 지속되는데 이 시기에 지진이 지축을 흔들고 강력한 번개가 치며 이땐 집 밖으로 절대 나가지 말고 창문을 검은 종이로 막으라고 하였다. 또한 노출된 공기나 물, 음식들은 독이 있어 절대 섭취하면 안 된다고 하였다. 이 어둠 시기에 전쟁으로 죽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고 하였다. 칠십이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일이 끝난다고 하였다. 이후의 시대에는 평화와 행복의 나날들이 계속되지만 이 사람들은 선조들이 시작했던 곳, 그곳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고 전했다. 알로이스는 본인이 본 것을 직접 겪지 않고 죽을 수 있어 기쁘다고 하였다. 푸틴은 핵무기를 선제 사용할 수 있음을 밝히면서 동원령을 선포하여 길가는 젊은이들을 경찰이 납치해 군대로 끌고 가고 있을 정도로 상황이 심상치 않으면서 제삼 차 세계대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과연 우리 인류는 몽둥이와 돌로 싸우는 날이 오는 것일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